네, 안녕하세요. 2024 광장 단장을 맡은 21학번 최고은입니다. 오늘은 광장 기획단 Q&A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광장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으셨던 분들 지금 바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첫 번째 질문이 올라왔네요. 광장은 뭐고 기획단은 뭐예요? 광장은요, 학우 여러분들의 전공 능력 증진을 위해 다양한 실무 경험을 제공하는 학술제입니다. 그리고 기획단은요, 학술제 광장을 운영하고 기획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다들 아시겠나요? <laughs> 네, 그러면 삼제랑 기획단도 다른 건가? 네, 맞습니다. 광장은 크게 삼제와 기획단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삼제는 광장의 주된 활동인 언론제, 광고제, 영상제를 뜻하고요. 기획단은 삼제를 비롯한 광장 전체를 운영하고 기획하고 홍보하는 서포터즈의 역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제 하면서 기획단 참여 당연히 가능합니다. 삼제는 삼제 나름대로, 기획단은 기획단 나름대로 하고 싶으신 거 다 하시면 되지만 모든 제를 참여할 수 있는 삼제와 다르게 기획단은 하나의 부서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조금 이따 부장님들이 부서 소개를 해주실 텐데요. 잘 들어보시고 가장 마음에 드시는 부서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작업 툴을 사용할 줄 모르는데 기획단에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당연하죠. 여러분, 작업 툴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열정? 네, 작업 툴 같은 경우는 광장 통합 세미나를 통해 일러스트, 포토샵, 프리미어 프로, 영상장비 세미나까지 배워보실 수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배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오, 기획단 하면 선배님들이랑 동기들이랑 친해질 수 있나요? 인싸가 되고 싶어요. 여러분, 당연하죠. 우리 기획단은 이사학번 새내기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저 같은 고인물 학번까지 모두가 모이는 미컴의 화합의 장인데요. 선후배, 동기들 간의 여러 콘텐츠들을 함께 제작하면서 끈끈한 인적 네트워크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광장 단장을 맡으신 이유가 <laughs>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광장에서 얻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광장에서 얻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모두 돌려드리기 위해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광장으로 이행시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광장으로 이행시를 한번 했다가 맹 비난을 받아서 넘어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기획단의 정기적인 모임이나 회의 시간이 따로 있나요? 정기적인 모임 시간 같은 경우는 부서별로 회의를 통해 일정을 조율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 시간 잘 고려하셔가지고 일정 조율하시면 큰 부담 없이 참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마지막 질문이네요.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가장 추천하는 기획단 부서는 당연히 네, 잘 들으셨죠? 여러분, 기획단에 대한 궁금증 많이 풀리셨나요? 그럼 지금까지 광장 기획단장 최고은이었습니다. 안녕!